창세기 제십 장. 노아와 셈과 함과 야벳의 아들들의 세대는 이러하니 그들에게는 홍수 후에 태어난 아들들이 있더라. 야벳의 아들들 고멜과 마곡과 마닥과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 고멜의 아들들 아스케나스, 리밧, 토가르마. 야완의 아들들은 엘리사, 다시스, 깃딤, 도다님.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의 섬들이 그들의 땅에서 나뉘어졌다. 각 사람은 자기 혀를 좇고 자기 가족을 좇고 자기 나라 안에서 좇습니다. 함의 아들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풋과 가나안. 구스의 아들들은 세바와 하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sab테가와 라아마의 아들들이니라. 스바와 드단. 구스가 니므롯을 낳으니 그가 땅에서 용사가 되기 시작하였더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용사한 사냥꾼이었으니 그런즉 여호와 앞에서 능한 사냥꾼 니므롯과 같으라 하였느니라. 그의 왕국의 시작은 바벨과 에렉과 아카드와 갈레였으니 이는 시날 땅에서였더라. 그 땅에서 앗수르가 나와서 니느웨와 르호봇과 칼라를 세우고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있는 레센은 큰 도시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을 낳고 바트루심과 카슬루힘과 그로부터 블레셋이 나왔고 가프토림이 있더라. 가나안은 그 맏아들 시돈을 낳고 헷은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인, 히위 족속과 아크 족속과 시족 족속과 알바드 족속과 스마리 족속과 하맛 족속과 그 후에는 가나안 족속의 족속들이 널리 퍼졌더라. 가나안 족속의 경계는 시돈에서 그랄로 오는 것과 같이 가자에 이르렀다. 내가 가는 대로 소돔과 고모라와 앗마와 스보임과 곧 라사에게로 가라. 이들은 함의 아들들로서 그 가족을 따라 그들의 언어를 따라 그들의 나라와 그들의 민족을 좇는다. 또한 셈에게로 하여금 이벨의 모든 자손의 아비요 큰 자 야벳의 형제이니 그에게도 자녀가 태어났더라. 셈의 자손들 엘람, 앗수르, 아르박삿, 룻, 아람. 아람의 자손들이여 우즈, 훌, 게더, 메시. 아르팍사드는 살라를 낳았다. 살라는 에버를 낳았다. 이벨에게 두 아들이 태어났으니 한 아들의 이름은 벨렉이요. 그의 날에 땅이 나뉘었음이라. 그의 형의 이름은 족단이었다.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벳과 여라를 낳고 하도람과 우잘과 디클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 오빌과 하빌라와 요밥이 다 욕단의 아들들이라. 그들의 거처는 메사에서 나왔으니 너는 동방산 세발로 가거늘. 이들은 셈의 아들들이니 그 가족을 좇고 그 언어를 좇고 그 땅에서 그 나라를 좇는다. 이들은 노아의 아들들의 가족들이요.
그들의 대대로 그들의 나라 안에 있나니 홍수 후의 땅에서 나라들이 이들로 말미암아 나뉘었더라. 창세기 제십일 장. 그리고 온 땅은 하나의 언어와 하나의 말로 이루어져 있었다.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동쪽으로부터 여행할 때 그들은 시날 땅에서 한 평원을 발견하였더라. 그리고 그들은 거기서 살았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가서 우리가 벽돌을 만들어 그것들을 완전히 태워버리자. 그들은 벽돌을 돌로 삼았고 점액은 모르타르를 위해 벽돌을 가지고 있었다. 그들이 이르되 가라사대 가라. 우리가 우리에게 성읍과 탑을 세우자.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을 수 있도다. 우리가 온 지면에 널리 흩어지지 않도록 우리에게 이름을 떨치자. 여호와께서 내려와 인자의 자녀들이 세운 도시와 망대를 보시니라. 이에 주께서 이르시되 보라, 백성은 하나이며 그들은 모두 한 언어를 가지고 있느니라. 그들이 일을 행하기 시작하니 이제는 그들이 상상하던 대로 아무것도 그들에게서 제지받지 못하리라. 가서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여호와께서 그들을 거기서부터 온 지면에 흩으시니 그들이 도시를 세우러 떠나가니라. 그러므로 그 이름은 바벨이라 불린다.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고 여호와께서 거기서부터 그들을 온 지면에 널리 흩으셨음이라. 셈의 세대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 세였고 홍수 후 두 년 후에 아르박삿을 낳았다. 셈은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오백 년을 살았고 아들과 딸들을 낳았다. 아르박사드는 오십 년을 살았고 살라를 낳았다. 아르박사드는 살라를 낳은 후 사백삼백 년 동안 살았고 아들과 딸들을 낳았다. 살라가 삼십 년을 살다가 에베르를 낳았으니 살라는 에벨을 낳은 후에 사백삼백삼 년 동안 살았고 아들과 딸들을 낳았다. 이벨은 사십 년 동안 살았고 벨렉을 낳았다. 이벨은 벨렉을 낳은 후에 사백삼십 년 살았고 아들과 딸들을 낳았다. 벨렉은 삼십 년을 살았고 르우를 낳았다. 벨렉은 르우를 낳은 후에 이백구 년 동안 살며 아들과 딸들을 낳았다. 르우는 이삼십 년을 살았고 세룩을 낳았다. 르우는 세룩을 낳은 후에 이백칠 년 동안 살았고 아들과 딸들을 낳았다. 세룩은 삼십 년을 살았고 나홀을 낳았다. 그리고 시러그는 네헐을 낳은 후에 이백 년을 살았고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다. 나홀은 구십 년을 살았고 데라를 낳았다. 나홀은 데라를 낳은 후에 백십구 년 동안 살았고 아들과 딸들을 낳았더라. 데라는 칠십 년을 살았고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 이제 이들은 데라의 세대들이다. 데라는 아브람, 나홀, 하란을 낳았다. 하란은 롯을 낳았다. 하란은 그의 출생지의 땅 갈대아 우르에서 그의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죽었다.
아브람과 나홀이 그들을 아내로 삼았으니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사래니라. 나홀의 아내 밀가의 이름은 하란의 딸이요 밀가의 아버지요 이스가의 아버지이니라. 그러나 사래는 아이를 낳지 못하였다. 그녀에게는 아이가 없었다. 데라는 그의 아들 아브람을, 하란의 아들 롯을 그의 아들의 아들로, 그의 며느리 사래를 그의 아들 아브람의 아내로 취하더라. 그들이 그들과 함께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나아갔더라. 이에 그들이 하란에 이르러 거기서 거하였더라. 데라의 날은 이백오 년이요 데라는 하란에서 죽었더라.